뭔 얘기하다 그랬냐? 아, 맞아. 그래. 내가 내가 태어나가지고 열심히 살아왔잖아? 스무 살이 될 때까지? 그때까지는 엄마가 날 책임졌어. 엄마 아빠가 날 책임졌어. 근데 그 이후로 책임지는 건 이제 여러분이 저를 책임지셔야 돼요. 왜냐면 저를 데뷔시키셨으니까. 근데 사실 날 데뷔시킨 건 대표님이긴 해. 대표님이 날 책임을 져야 돼. 오늘도 대표님이랑 카톡을 했거든요. 대표님이랑 카톡을 했어요. 열심히 하라고. 그게 전부입니다. 대표님이 저를 책임져야 되는 걸 긴 맞긴 맞아요. 왜냐면 날 데뷔시켜놨으니까. 대표님, 저를 책임지세요, 빨리. 아니, 대표님이 데뷔를 시켜놨잖아. 그러면 책임시켜야지. 대표님 힘들겠다? 에이, 뭐가 힘들어. 괜찮아. 대표님 그런 거 그 정도 할 수 있어. 대표님 근데 개불쌍하긴 함. 그 가끔 회사에 <laughs> 회의하러 가거나 하면은 막 내가 막 현타 와가지고 회사에 면담 요청해가지고 대표님한테 면담 요청해서 가잖아요. 그러면 막 인생이 너무 힘들다 막 이런 얘기를 하면은 대표님도 갑자기 그 우울해지면서 인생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. 진짜 모든 걸 다 지옥 같아가지고 다 놓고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다고. 근데 일 쳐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도망칠 수 없다고. 응, 대표님, 대표님 힘드신가 봐. <laughs> 아, 대표님 그리고 뭐지? 안 보시는 줄 알았는데 내 채널에 올라오는 메시지 이런 것도 다 보시더라고. 촬영한 것도 보신 것 같더라고.
나 출근 안 할래. 그래도 내가 대표인데 나가야지.
그니까 네가 대 네가 대 네가 대 아니 네가래. <laughs> 대표님이 대표님인데. 아니 네가가 아니라요. 그러니까 이제 대표님이 대표님인데 책임지셔야지.
두다 두다 우두다 두다야.